난 괜찮아.
이거 훨씬
아, 예.
의정부교육지원청 교육장 윤계숙입니다. 예, 이렇게 루게릭병 환우들을 위한 아이스버킷 챌린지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를 계기로 해서 우리 루게릭병 환자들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더욱 높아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루게릭병 환우를 위한 아이스버킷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듣겠습니다, 국장님. 듣겠습니다, 국장님. 듣겠습니다, 국장님.
예, 저는 어, 안산회복지원단의 유기만 단장님, 예, 양평교육청의 양운택 교육장님, 어, 연천교육청의 홍성순 교육장님을 지목하겠습니다.